잘 지냈어? 오랜만이다. 두게린? 놀랐어, 우리 두게린? 외계인이 살아 돌아오기라도 한 줄 알았어?
우리가 오늘 인사가 너무 과격했지? 벌써 떨리는군. 오늘 우리는 펜트하우스 인물 맞추기 퀴즈를 할 거야.
어디 한번 백배확대 해봐.
이걸 이기면 급식 커플은 내 것이 되는 거야. <laughs>
두단테, 감히 네가 날 배신해?
펜트하우스 인물 맞추기 백 배 확대 퀴즈. 내가 이길 거야.
언제까지 그렇게 말할 거야?
이제 풀어야지. <laughs> 어떻게, 어떻게 계속 얘기해. 지금부터 펜트하우스 백 배 확대 퀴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
주단태,
주단태.
하은별.
어, 어, 야, 주단태로 해야 돼? 나, 나, 나.
내가 내가 너, 너가 정말 그랬니?
또 똑같지? 아니, 왜 하냐고 자꾸.
누구야?
구애교! 주단태.
아니야, 주, 주단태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어렵다.
구애교! 하윤철. 어, 맞았어요. 어, 내가 좋아하거든.
어! 주단태! 천서진!
와. 내가 잘못했어.
어, 똑같아, 똑같아! 어.
우리 은별이만 구하면 너한테 모든 걸 다 할게.
<laughs> 아, 진짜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아, 아,
구애교!
아, 아, 누구지? 아,
아, 나 그, 아! 구애교! 마두기!
아니야, 아니야.
구애교! 천서진 아빠.
어, 이름 말, 이름을 맞춰야 돼, 이름을.
천 회장님.
아니야, 아니야. 이름 있어. 아, 아, 나, 나도 이름을 모르겠다. 아, 이름, 이름을 모르겠다.
구애교! 천명수 회장님.
아, 이름, 이름.
맞지? 맞지?
아, 이름을 몰랐어, 이름을. 아.
봤어? 구애교! 나애교.
아니야, 남자야. 눈이 남자야.
아, 나 알았다. 구애교 주석훈. 예?
아, 주단태, 주석경.
진짜로?
주석경 눈인데 아, 아니야?
주석훈 눈이야. 그지?
아니면은
구애교! 진분홍.
아, 진분홍이네. 아, 어, 진분홍이네.
이러고 있었구나.
은별아!
진짜 못한다.
은별아! 이거 먹어야 돼. 이 약, 이 약 먹어야 돼. 빨리 이 약 먹어야지 우리 은별이 나을 수가 있어.
은별아, 넌 내 딸이야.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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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
은별아. 그 구애교!
두단테, 두단테. 가위바위보.
주석훈. 네? 주석훈!
아, 잘생겼어.
잘생겼어, 그지?
제일 잘생겼어. 근데 주석훈 성대모사 나올 수 있잖아.
해봐.
서, 석경아, 석경아, 석경이 너를.
야, 그게, 그게, 그게 회장님이야.
어?
그게 회장님.
아, 주석경이야, 주석훈이야.
아니야, 에이.
어?
구애교, 심수련.
누구야? 아니야, 심수련 코는 아니야. 아,
구애교, 주석경.
아,
몰랐어요? 지금 은별이 따라한 건데.
어, 잘하네. 아, 진짜 잘하네, 성대모사를.
은별이 따라한 건데.
두단테 심수련.
구애교, 주단태. 어, 맞았어요. 주단태잖아.
두단테? 나 심수련인 줄 알았는데?
이걸 어떻게 몰라?
그래?
이빨이랑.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알 수 없는 눈이 다음!
어떻게 이걸 못 맞추냐?
누구지? 누구지?
구애교, 로건리.
아니야, 로건이 아니야. 눈이 약간 그, 아, 이름 생각 안 나는데 봉태규 아들 그 느낌인데?
아, 아들.
이름 생각이 안 나. 봉태규 아들. 아씨, 이름 생각이 안 나. 이규민, 이규진인가? 이규진 변호사잖아. 봉태규가 이규진이야. 규진이는 맨날 그래. 규진이야.
구애교, 이민규.
규진이는 맨날 그랬어. 그 봉태규 이름이 규진이 맞아. 이규진이야.
구애교, 이민철. 민철.
두단테 이민석.
민철.
이민 맞아. 이민까지 맞아.
민철.
이민, 이민까지 맞아.
이민철. 그냥 패스?
패스. 뭐야?
이민혁.
아, 아 맞다.
민혁이.
민혁이, 민혁이야.
구애교, 나애교.
어, 나 걔 같은데? 나의 그 심수련에 숨겨진 딸, 그 가짜 딸 있잖아. 걔 눈인데 딱. 어, 두더지, 두단테, 주인, 주인 아니야? 그 눈인데 딱?
구애교, 심수련? 맞잖아, 심수련 눈이라니까.
아,
구애교, 주석경. 아, 아 구애교, 민설아. 왜? 진짜로?
주석경이랑 비슷해서 나 주석경인 줄 알았어, 솔직히. 여자잖아.
아, 구애교, 베로나.
아, 베로나야?
나랑 약간 느낌이 있거든요.
베로나인지 전혀 난 몰랐네. 아,
베로나 눈 보면 <gasps> 잠깐만, 이거 빙그레. <laughs> 아니야? 아, 나 저는 알아.
누구지? 아,
설마 봉태규는 아니겠지? 구애교 로건리.
아!
로건리.
아, 로건리네. 아!
와, 이거 뭐 주단태 입술 비슷하다.
남잔가 여잔가 헷갈려. 저기 뭐 발라놓으니까.
구애교 진천댁. 아, 이거 뭐지? 영어 이름이라. 와!
영어 힌트 힌트.
힌트?
이름 힌트. 이름 못 맞춰.
당시에요.
어?
이게 그 구애교 강마리.
아, 맞다. 강마리. 아, 마리아. 그래도 맞다. 두단테 주혜인. 주혜인. 밑을 항상 빨갛게 그리거든요. 주혜인. 이건 저는 바로 맞췄죠.
와, 완전 땡.
두단테 양집사. 너무 어려운데 이거는? 이거 너무 어려운데? 힌트가 좀 있나요?
진짜로. 주단태 쪽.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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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서 오라 그래 막 그러던데. 아,
구애교 이비서.
이게 아니, 흔한 이름이 아니었어.
와, 이건 맞춘 걸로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주단태 비서.
두단테 추비서.
구애교 장비서.
두단테 정비서? <laughs> 아닌가요?
아, 구애교 조비서.
아, 맞아, 조다! 조였어. 아, 나 기억이 안 나.
조비서!
조였어, 조였어. 아. 안경, 안경 쓴 사람 맞춰야 돼. 안경 쓴 사람.
와, 진짜 그분 같다. 천서진 비서.
하얀 철도 안 쓰고.
아, 코 보니까 알았다. 구애교 이규진.
아, 맞다. 이규진이다. 아, 안경 쓴 사람 이규진을 깨먹었어.
어, 이규진. 코, 코.
아, 이규진.
안경을 왜 까먹었냐? 그지? 그지?
그니까, 아, 이규진 생
안경 안 썼다고 생각했어.
비중이 좀 있는 분인데 느낌이. 아, 저, 난 저 미소를 많이 봤는데. 나 저 미소가 기억이 나는데.
구애교 오윤희.
아니야.
예? 진짜로?
나 저 미소가 기억이 나. 저 미소를 몇 번 지었어.
규진이 엄마?
아! 두단테 유제니.
와!
제니야, 그래, 제니야, 유제니. 제니야 그러자, 제니야.
얼마? 마두기.
저긴 절대 아니야. 마두기 절.
설마 저렇게 얄쌍한 애 없을까?
아, 저 눈을 봤어. 나, 나는 보긴 봤는데 이름 지유 그 완전 주연급은 아닌데 살짝 조주연 조, 조 조연급이야.
아, 유동? 유동필이 아니지?
조연급인데
구애교 주동필. 아, 또 이름 알려줬네. 주동필 맞지?
맞는 것 같은데.
유동.
구애교 유동필.
아,
미쳤나봐 너. 나 그치 미쳤나봐. 뭐라 그랬어? 유동철. 왜 유진이가 딸인데 유...
나는 딴, 난, 나는 딴 분인 줄 알았어. 이름이 맞는 줄 알았어, 이 이름이. 두단테 백준기.
여자야. 구애교 심수련.
두단테 오윤희. 오윤희.
와, 아 웃어서 코가 저렇게 하는구나.
아, 오윤희. 오윤희였어.
하, 하얘.
로나야.
로나!
로나야.
하얘서 그지?
어. 어, 두단테 양집사.
와, 야, 너 왜 이렇게 잘해?
양집사. 양집사. 양 눈이 양집사 눈이거든.
양집사 같다 너.
음.
구애교 구우동.
아.
진짜로?
고동 비슷하다. 이를 아, 누군지 알았다. 두단테.
아 근데
하나 누군지 알았어. 이름을 몰라. 저기 뭐야, 로건리 형이잖아. 로건리 그 가족 형인데 이름은 몰라. 로건리 그 저기 그 사람이야.
구애교 알렉스.
아. 아.
알렉스 고맙다.
뭐야 이건? 이거 사람인가요? 이거 사람인지도 모르겠는데.
여기 안에 있는 내장 아닌가요?
동물입니다.
동물?
동물이요?
네.
누가 키우지?
임설아가 키우는 강아지의 이름.
아, 그거는 와 너무 어려워. 나 몰라. 아!
해, 구애교 휴지.
아니야 아니야.
어, 나 알아.
흰, 흰색이라서 흰색이 뭐가 있었어. 두단테 백설기.
어?
이거 흰.
나 알아. 나 진, 아, 나 알아.
아, 알았다. 두단테. 나, 나 솜사탕.
나 생각났어. 아니, 구애교 설탕.
아, 설탕이. 아, 설탕이 있었어.
설탕이,
맞아. 아, 설탕이야.
설탕이, 설탕이.
아, 흰색이어서 흰색 느낌 설탕.
왠지 알아? 나 생각난 게 진짜 아는데 생각난 게 솜사탕이라 그래가지고 설탕 바로 생각났어.
아, 흰색이라서 흰색이 뭐가 있었어.
알아.
솜사탕.
고맙다.
맞아, 설탕 솜사탕.
땡게만 그렇지?
코가 진짜 예쁜데? 이게 진짜 그 규진이 와이프 코 같은데?
예쁘다고? 구애교, 나애교.
아,
심수련 고야.
저희가 이 펜트하우스를 보면서 이렇게 한 명씩 한 명씩 봤는데 시즌 원 때부터 쓰리까지 사라진 배우분들도 많잖아.
응.
근데 이 각각의 배우분들이 얼마나 그 배역을 살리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지가 지금 하면서 좀 느껴지네.
어, 일 인 다역도 하시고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우리가 본받아야지.
와, 그러니까 아, 진짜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하, 좋아요.
알림 설정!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